자, 십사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 요 친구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은 주어져 있는 요 준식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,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으라는 것이죠. 그래서 대칭 이동한 직선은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y 이렇게 넣고 나머지 찌부들은 그대로 적어줍니다. 마이너스 사 이꼬르 영. 다시 말해서 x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요 직선이 얘, 얘, 얘가 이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대요. 그러니까 이 원을 이제 그리면은 그냥 막 그릴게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생겼어요. 그런데 직선이 있어요. 어떤 직선? 요 검은 직선이 있어요. 이 직선이 어떻게끔 이 원의 넓이를 이 등분 한다고 했습니다. 이 등분. 이 등분 한다라는 말은 결국에는 이 원의 중심을 지나간다라는 것이죠. 이해됩니까? 그래야 넓이가 같잖아요. 반띵 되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의 좌표, 이거를 이제 일반형으로 나타내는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바꾸면은, 자, x제곱 플러스, 잠시만요. 연두색으로 적을게요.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띄우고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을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은 플러스 육이 됩니다. 여기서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등식은 성립하죠. 여기다 얼마를 더하자? 플러스 여기 계수의 반띵 제곱 이분의 a 전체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얼마를 더하자? 요거 반띵 제곱 플러스 사를 더할 겁니다. 그럼 우변도 똑같이 어떻게? 이분의 a 전체의 제곱 더하기 사를 해주면 되겠죠. 사실 우변을 만져, 만질 필요가 없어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원의 중심의 좌표니까. 그래서 이 친구 다시 정리를 하면은 x 플러스 이분의 a 전체의 제곱이고, 이 친구를 정리를 하면은 y 마이너스 이 전체의 제곱 이꼬르 뽀로롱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a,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아, 이 원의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a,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요 직방 위에 한 점이기 때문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a, y 대신에 이를 넣어도 등식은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거 넣어요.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넣고 y에다가 이를 넣습니다. 그러면 등식 성립해요. 그래서 이분의 a는 육이니까 a는 따라서 얼마다? 십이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